저 하나 캐치했어요.
뭐?
끝에서 무릎을 다 핀다는 느낌보다는 누가 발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그냥 쭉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이 뭔가 있는 거.
정답. 오, 이 새끼 나랑 다니더니 이제는 뭘 좀 아는구나. 하나 끝을 더 밀어. 내가 항상 벤치프레스 할 때도 하나 더 밀라고 하잖아.
네.
딱 그 느낌. 고관절은 그대로 박아두고 내려올 때 받아준 무게에서 밀어 올렸을 때 관절을 피면서 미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발끝을 밀어주면서 얘가 펴지게 만드는 거지. 근데 펴진 상태에서 버티는 게 아니고 이 펴지는 끝 지점에 직근의 텐션이 들어왔을 때 내리는 거지. 내가 프레스를 만약에 <clears throat> 손이라고 치면 다 밀었을 때 관절이 내가 관절을 펴서 이렇게 버티는 게 아니고 밀면서 자연스럽게 끝지면서 펴졌을 때 내리는 거지. 무게를 받고 그대로. 정답. 좋았어. 아주 좋은.
끝 지점에서 뭔가 떨리더라고요. 무릎을 다 피면 떨리진 않잖아요.
그게 락을 걸었으니까 이게 버티고 있는 거지.
네.
그게 근육을 쓰면서 잡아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게 발바닥을 쓴다는 게 뒤꿈치만 끝에서 미는 게 아니고 약간 사선으로 미는 거야. 발끝을 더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.
바벨 스쿼트 하는 사람들도 맨 위에서 떨면서 내려가는 게 약간 비슷한 거예요?
근데 그거는 밑에서 받아야 돼.
네.
이거는 위에서 받아야 되니까 그게 더 불안정하지, 스쿼트가. 그래서 나는 못해. 끝에 아니야. 안 피는 게 아니야. 피돼. 너가 발끝을 밀면서 다 필 수 있을 때까지 피면서 직근을 먹여줘야 돼. 그렇지. 그렇게 떨림이 있어야 돼. 무게를 받으면 쭉 앞끝 발 앞코를 써. 앞코를 쓰면서 밀어. 대각으로.
끝 지점에서 햄스트링 텐션 있어야 되죠.
있어야 돼.
네.